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원의 둘레, 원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를 해보세요. 옆에 보시면 원이 있고요. 지금 선분 기역 니은 그리고 원의 중심인 O라는 점 O가 있습니다. 선분 기역 니은은 원의 지름이다. 맞죠? 중심을 지나는 선. 선분 기역 이형은 원의 반지름이다. 맞죠? 반이니까 반지름. 원의 둘레를 원주라고 한다. 맞습니다. 지름이 두 배가 되면 원주도 두 배가 된다. 자, 우리가 원주를 구하는 식을 쓰면은 지름 곱하기 원주율은 원주죠. 근데 원주율은 일정하기 때문에 지름이 커지면 원주율도 커지고 지름이 작아지면 원주도 작아집니다. 그리고 지름이 두 배가 되면 원주도 두 배가 되겠죠. 맞습니다. 지름은 원주의 약 3배이다. 틀렸죠. 뭐가 틀렸나요? 원주는 지름의 약 3배이다. 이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쵸? 원주율은 원의 크기에 따라 다르다. 틀렸습니다. 원주율은 항상 일정합니다. 원의 크기가 크든 작든 비율이기 때문에 일정합니다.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이다. 맞죠? 원주와 원의 지름은 길이가 같다. 틀렸죠? 왜냐하면 원의 지름에다가 원주율을 곱해야지 원주가 되기 때문이에요. 9번 원주율은 원주에 대한 지름의 비율이다. 틀렸죠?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이니까 우리가 원주 나누기 지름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입니다. 이것도 위치가 바뀌었네요. 원주율은 필요에 따라 3, 3.1, 3.14 등으로 어림하여 사용한다. 맞죠? 사실 실제로 나누면은 숫자가 엄청 크잖아요. 3.1415 뭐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것은 맞는 말입니다. 2번 지름이 다른 두 원이 있다. 이 원에서 항상 같은 것은 그림 하나 그려보면 이런 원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원의 반지름 당연히 다르죠. 길이가 다르겠죠. 틀렸고요. 원주율. 원주율은 뭔가요? 원주 나누기 지름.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이죠. 이것은 크기와 상관없이 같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잖아요. 맞죠? 그럼 원주율은 같으면 지름이 크면 원주도 크겠죠. 그래서 달라지고요. 원의 넓이, 원의 크기도 다 다릅니다. 답은 2번.
3번 빈칸에 알맞은 수를 넣으세요. 정육각형에 지금 둘레를 말하고 있죠. 정육각형 둘레 한번 해볼까요? 빨간색입니다. 맞죠? 요 빨간색이 정육각형 둘레고요. 그럼 길이를 어떻게 하나? 이 한 변의 길이를 어떻게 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초록색이 반지름이죠. 그러면 이렇게 그어보면 여기도 반지름이겠어요. 그런데 이 정육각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60도가 됩니다. 그쵸? 왜냐하면 이 가운데를 보시면 360도잖아요. 이렇게 한 바퀴 돌면 360도인데 6개로 나누었으니까 하나가 60이에요. 그러면 60, 60, 여기도 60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처럼 되거든요. 근데 보면 60, 60, 60이면 여기가 정삼각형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 있는 빨간색 한 변도 반지름이 됩니다. 그럼 반지름이 몇 개인가요? 둘레가 반지름이 6개가 돼요. 맞죠? 둘레가. 그러면 이것을 지름으로 고치면 지름 곱하기 6개가 아니고 3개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래서 정육각형의 둘레는 원의 지름 곱하기 3이 될 거고요. 자, 정사각형 둘레 한번 볼까요? 정사각형 둘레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에 있는 보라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여기에 있는 보라색과 여기에 있는 보라색의 길이가 같죠? 그럼 여기가 반지름이잖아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지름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지름입니다. 지름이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어요. 그럼 4개. 그럼 원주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있는 원 같은 경우에는 정육각형 둘레보다는 크고 정사각형 둘레보다는 작으니까 원주는 지름의 3배보다는 길고 4배보다는 짧다. 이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4번 원주율을 구해봅시다. 자, 원주율이라는 것은 지름분의 원주, 원주 나누기 지름으로 하면 되고, 우리가 구했을 때 약 3에서 4 사이가 나올 거고, 답이 3 또는 우리가 보통 어림에서 쓸 때 3.1 또는 3.14 이런 숫자가 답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야 돼요. 이런 게 안 나오고 5라든지 6이라든지 나오면 틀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원주율이니까 원주율은 3에서 4 사이에요. 맞죠? 약 3배 정도 되니까요. 약 3배예요. 자, 한번 나눠볼게요. 첫 번째 거부터 원주 나누기 지름 하면 되죠. 3, 3배 들어가겠네. 약 3배 정도 되니까요. 54 그러면 2하고 내려오고요. 점은 올라가겠죠. 또 몇 번요? 두 번, 한 번, 한 번 되겠죠. 3.1 빼면은 7, 2. 네 번 들어가겠네요. 72. 그래서 답은 3.14. 두 번째 거도 해볼게요. 항상 계산할 때 답이 너무 이상하게 나오면 틀린 거예요. 맞죠? 원주율을 구하는 거니까 3배.
2 내려오고 점 찍고요. 8 내려오겠죠. 그럼 몇 번? 한 번. 8하고 뒤에 숨어있는 0이 내려오겠네요. 그래서 3.14가 되겠어요. 3.14. 세 번째 거 해볼까요? 37.68 나누기 12. 이것도 3배 되겠죠. 그러면 36. 한 번 들어가겠고요. 12. 이제 네 번 또 들어가겠네요. 48. 답은 3.14. 그래서 원주율을 구하세요 하면 보통 답이 약 3배 정도 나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5번은 원주 구하기죠. 원주 같은 경우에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 될 거고요. 반지름이 나온다면 반지름의 2배가 돼야 되니까 반지름 곱하기 2 곱하기 원주율이 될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지금 반지름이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구할 때 반지름인지 지름인지 또 확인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반지름이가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 돼야 되니까 2배를 해보면 이건 10, 이거는 14, 이건 20이 되겠죠. 그러면 지름하고 원주, 지름하고 원주율, 지름하고 원주율, 지름하고 원주율을 곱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10 곱하기 3 하면 30. 14 곱하기 3.1 해보면 4, 1은 4, 12, 점이 있으니까 찍어주면 43.4 곱하면 3.14 곱하기 20 해보면 여기다가 소수점 2개니까 찍어주면 62.8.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지름 구하기 해볼게요. 지름은 어떻게 구하나요? 원주 나누기 원주율을 하면은 지름이 나오겠죠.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24 나누기 3이면 3, 8, 24. 바로 되네요. 그리고 답을 지름 구하는 거니까 8 되겠어요. 혹시 반지름 구하세요 하면 나누기 2해서 4라고 쓰면 되겠죠. 자, 두 번째 거 해볼게요. 21.7 나누기 3.1. 소수점을 한 칸 뒤로 가니까 여기도 뒤로 가고요. 31 안에 22.7이 7번 들어가겠네요. 217 돼서 답은 7. 세 번째 거 해볼게요. 세 번째 거는 47.1 나누기 3.14니까 소수점을 뒤로 하나 두 칸 옮기면 이것도 하나 두 칸 옮겨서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가 세 자리니까 세 자리를 보시면요. 뭐 어떨까요? 한 번 들어가겠네요. 314 빼면은 6, 7. 이거는 6 되면 5, 1, 0 내려오죠. 0 내려오니까 여기다가 써야 되겠죠. 몇 번 들어갈까요? 5번 되겠네요. 4, 5, 20, 7, 15. 답은 15가 되겠습니다.
지름이 22cm인 피자를 그림과 같이 똑같이 4등분했다. 한 조각의 둘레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그럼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한 조각의 둘레니까 한 조각을 딱 표시해 볼까요? 여기죠. 그러면 어디를 구한단 말인가요? 이거를 한번 옆으로 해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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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둘레를 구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있는 직선 두 개는요. 반지름이죠. 반지름이니까 11, 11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둥근 부분을 구해야 되겠죠. 이 둥근 부분은 어떻게 구하나요? 이 원주의 얼마죠? 원주의 4분의 1인 거예요. 맞죠? 그럼 원주의 4분의 1 구해볼까요? 원주는 어떻게 구하나요? 지름 곱하기 원주율입니다. 그럼 22 곱하기 3.1을 해보면 2, 6, 6이니까 68.2가 되겠어요. 그런데 그거의 4분의 1이죠. 4분의 1이라는 것은 나누기 4죠. 4 나눠볼게요. 4, 1은 4, 28, 4, 7, 28. 2 내려오고 2 내려왔는데 지금 4 안에 안 들어가니까 여기 0 적어줘야 되는 거 알죠? 점 찍어주고 다음에 0 내려오면 뒤에 있는 0 내려오면 5, 20. 그래서 답은 17.05가 돼요. 그럼 여기 이 부분이 17.05니까 결국은 어떻게 구하나요? 17.05 더하기 11 더하기 11이 되겠어요. 그쵸? 그러면 구해보면은 여기다가 22를 더하면 되니까 답은 39.05cm가 되겠습니다. 8번 굴렁쇠를 한 바퀴 굴린 거리를 재어보니 94.2다. 굴렁쇠의 지름은 얼마입니까? 요 말을 이해해야 되겠죠. 한 바퀴를 굴린 거리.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한 바퀴를 굴렸다. 그림에 보시면 이렇게 한 바퀴를 굴려 거리를 말하는 거잖아요. 한 바퀴. 이게 바로 원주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문제에서 세 바퀴를 굴렸다 하면 원주 곱하기 3이라는 거예요. 다섯 바퀴 굴렸다면 원주 곱하기 5인 거예요. 알겠죠? 그럼 원주가 지금 94.2라는 거예요. 그럼 지름 어떻게 구하나요, 여러분? 지름은 원주 나누기 원주율 하면 되죠. 원주 나누기 원주율이니까 94.2 나누기 3.14. 자, 뒤로 두 칸 가면 여기도 뒤로 두 칸. 이렇게 되겠네요. 좀 여기 찍고요. 자, 여기 3개니까 3.14는 이렇게 3개 보면은 3번 들어가겠네요. 4, 9. 0 남죠. 0 그냥 놔두면 안 되죠. 여기 올려줘야 되죠. 답은 30cm가 되겠습니다.
9번 크기가 다른 두 원이 있습니다. 원주 나누기 지름을 비교하여 써넣으세요. 자, 첫 번째 원은 원주가 43.96이고 반지름이 7이니까 지름은 14겠죠. 그래서 원주 나누기 지름하면 43.96 나누기 14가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원주가 25.12고 반지름이 4니까 나누기 4를 하면 안 되고 지름을 나누니까 8을 해요. 이 계산하면 되는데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원주 나누기 지름은 원주율이죠. 원주 나누기 지름은 원주율이죠. 어떨까요, 여러분? 원주율은 어떨까요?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맞죠? 원의 크기와 상관없이 원주율은 같기 때문에 같다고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기가 같은 원 모양의 마카롱 3개를 다음과 같이 종이끈으로 묶으려고 합니다. 필요한 종이끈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 이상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주율은 3이고 겹치는 부분이 없대요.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 직선거리가 8이에요. 여기서 여기도 8이겠죠. 그럼 여기도 8이 되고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꾸글꾸글꾸글하게 표시하면 이 부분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구하냐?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8cm라면 반지름이 하나, 둘, 셋, 네 개인 거니까 반지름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가 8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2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여기도 2, 여기도 2, 여기도 2니까 8이 되겠죠. 그럼 반지름이 2예요. 반지름이 2인 원의 지금 왼쪽에 파란 부분이랑 오른쪽에 파란 부분을 더하면 뭐가 될까요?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럼 원주를 구하는 거예요. 자, 원주 구하면 되겠죠. 원주를 구해보면요. 반지름이 2니까 지름은 4, 4 곱하기 원주율은 3이랬죠. 3 하니까 12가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구하면 12 더하기 8 더하기 8이 되니까 8이 16이니까 답은 28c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왼쪽에 있는 이 부분과 오른쪽에 있는 이 반원끼리 두 개 더하면 원주가 된다는 거 아시고 더해 보시면 되겠어요.